BMW가 만드는 차는 기본적으로 뒷바퀴 굴림입니다. BMW는 운전의 재미를 꾸준하게 추구하는 브랜드인데요. 뒷바퀴 굴림차는 차가 앞으로 나갈 때 차 뒤에 실리는 관성을 앞으로 밀어줘 가속력을 높이고 구동과 조향이 분리돼 있어 더욱 짜릿한 운전을 즐길 수 있습니다. BMW의 네바퀴 굴림 시스템은 xDrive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X는 바로 네 바퀴를 상징하죠. xDrive는 기본적으로 구동력을 앞뒤 4대6으로 나눕니다. 그러다 바퀴가 하나라도 헛돌기 시작하면 땅에 붙어있는 나머지 바퀴들이 바빠지죠. 접지력이 살아있는 바퀴 쪽으로 구동력이 집중돼 헛도는 바퀴를 재빨리 구합니다. 이때 앞뒤 구동력은 5대5에서 0대 10까지 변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헛도는 걸 감지하고 구동력을 배분하기까지는 1000분의 1초밖에 안 걸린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달리는 중엔 바퀴가 헛도는 것조차 느끼기 어려울 겁니다. 그럼 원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빠른 시간 안에 바퀴가 헛도는 걸 감지하고 구동력 배분까지 다 하는 걸까요? 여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가내 쓸개처럼 변속기에 딱 붙어있는 transfer case와 multi clutch란 녀석입니다. 힘의 전달 과정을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엔진에서 나온 힘은 변속기를 통해 뒷바퀴로 가는데요. 변속기에 요 transfer case라는 동력 분배 장치를 달아서 앞바퀴에도 힘을 나눠주는 거죠. 쉽게 말해 톱니바퀴 하나를 더 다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프로펠러 샤프트와 transfer case 사이에 달린 요 multi clutch가 뒷바퀴에 힘을 줬다 뺐다 하는 건데요. multi clutch는 말 그대로 여러 장의 디스크가 겹쳐 있는 클러치입니다. 디스크들 사이의 간격이 좁아지면 뒷바퀴에 힘이 많이 가고 넓어지면 적게 갑니다. 이 간격 조절은 바로 이 조그만 서보 모터가 컴퓨터의 명령을 받아서 clutch pack 레버로 합니다. 자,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차가 잘 달리다가 눈이든 비든 얼음이든 바퀴 하나가 갑자기 접지력을 잃습니다. 그러면 센서가 바로 감지해서 xDrive control tower에 보고를 하죠. 보고를 받은 control tower는 multi clutch를 쥐락펴락하는 서보 모터에 명령을 내립니다. 앞바퀴가 힘을 잃으면 multi clutch 간격을 좁혀서 뒷바퀴에 힘을 많이 실어주고, 반대로 뒷바퀴가 헛돌면 multi clutch 간격을 넓혀서 힘을 뺍니다. 그러면 남은 힘은 자동으로 transfer case를 통해서 앞바퀴로 흘러들어가겠죠. 이런 식으로 앞뒤 바퀴에 힘을 줬다 뺐다 하면서 네 바퀴를 항상 굴리는 겁니다. 그런데 운전을 하다 보면 급한 코너링처럼 앞뒤 구동력 분배만으로 균형을 잡기 어려울 때가 있는데요. 이럴 때를 대비해서 DSC, 그러니까 Dynamic Stability Control이라는 전자제어 시스템을 달았습니다.
이게 뭐인고 하니, 자, 이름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뜻이 숨어 있습니다. 다이내믹, 그러니까 역동적으로 운전할 때, stability, 그러니까 자세를, 컨트롤, 그러니까 잘 잡아준다는 겁니다. xDrive가 바퀴의 구동력을 분배하는 방식이라면 DSC는 반대로 제동을 걸어서 힘의 균형을 맞춰주죠. 이런 식으로 DSC는 xDrive만으로는 부족한 차체의 자세를 잘 잡아주는 보조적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지금까지 BMW의 4바퀴 굴림 시스템인 xDrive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